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여호와의 회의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은 신명기 십칠 장 십오 절입니다. 이 말씀 제가 받들어 읽습니다. 반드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네 위에 왕으로 세울 것이며 네 위에 왕을 세우려면 네 형제 중에서 한 사람을 할 것이요 네 형제 아닌 타국인을 네 위에 세우지 말 것이며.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지도자입니다. 스티브 잡스는 전 세계 사람들의 생활 패턴을 바꿔놓은 사람입니다. 한 사람의 영향력이 이렇게 큽니다. 영향력 있는 사람을 지도자라고 합니다. 지도자 한 사람이 좋은 영향을 줄 수도 있고 악한 영향을 통해서 힘들게 할 수도 있습니다. 십사 절 말씀을 볼까요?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에 이르러 그 땅을 차지하고 거주할 때에 만일 우리도 우리 주위의 모든 민족들 같이 우리 위에 왕을 세워야겠다는 생각이 나거든. 하나님께서도 지도자 한 사람의 영향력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장차 이스라엘 민족 지도자, 왕을 세울 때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이십니다. 사람의 왕을 세우는 것을 원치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사람의 악함으로 인해서 왕을 세워야 할 때를 대비하여 지도자에 대한 정확한 안내를 해 주셨습니다. 십오 절 말씀을 보면 반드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내 위에 왕으로 세울 것이며 내 위에 왕을 세우려면 내 형제 중에서 한 사람을 할 것이요. 이스라엘 왕은 하나님이 세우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진정한 왕으로 모시는 자가 왕이 되어 이스라엘을 다스릴 때에 나라가 견고해집니다. 타국의 사람이 아닌 형제를 왕으로 세우라고 하십니다.
어릴 적부터 하나님 말씀으로 훈련되어지고 하나님 문화에 익숙한 사람이어야 합니다. 왕은 강력한 군대를 갖고 싶어 합니다. 좋은 무기와 병마가 있으면 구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병마를 많이 두지 말라고 하십니다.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신뢰하는 왕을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아내를 많이 두는 것도 왕이 피해야 할 것입니다. 솔로몬의 실패의 원인이 많은 아내를 둔 것입니다. 여러 나라에서 왕비를 데리고 오는 결혼동맹을 통하여 자신의 나라를 지키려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동맹국을 의지했습니다. 왕비들이 가지고 온 우상이 솔로몬을 하나님에게서 떠나게 했습니다. 은금에 대한 욕심은 왕을 무너지게 합니다. 물질에 대한 왕의 욕심이 백성들을 힘들게 합니다. 물질을 사랑하면서 하나님에게서 떠나게 됩니다. 왕이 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고 적극적으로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평생 곁에 두고 읽어야 합니다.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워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이 왕을 지켜줍니다. 이십 절 말씀을 보면 그리하면 그의 마음이 그의 형제 위에 교만하지 아니하고 이 명령에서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니 이스라엘 중에서 그와 그의 자손이 왕위에 있는 날이 장구하리라. 이렇게 했을 때에 왕위에 있는 날이 장구하다고 약속하십니다. 이렇게 할 때에 백성들과 관계를 잘 만들어 갑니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균형 있는 지도자가 됩니다. 지도자 한 사람이 중요합니다. 한 사람으로 인해서 미래가 달라집니다. 하나님은 복된 사람을 지도자로 세우기 원하십니다. 그것이 이스라엘의 미래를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지도자 한 사람이 미래를 바꾸어 놓습니다. 지도자를 위해 기도하는 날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세상의 지도자와 영적 지도자를 위해 기도하기 원합니다. 이것이 오늘 여호와의 회의에서 주신 말씀입니다. 오늘은 한 사람의 영향력이 얼마나 큰지를 한번 다시 생각해보는 그러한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